종전선언과 평화협정을 통해 한반도의 불안정한 정전체제를 종식시키고 항구적이고 공고한 평화체제를 구축해 나가기로 합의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온 겨레가 전쟁 없는 평화로운 땅에서 번영과 행복을 누리는 새 시대를 열어나갈 확고한 의지를 같이 하고 이를 위한 실천적 대책들을 합의하였습니다.
제 생각에는 개별 국가로 네, 분단된 상태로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 만약, 그러니까 육십 몇 년 동안, 육십 년 훨씬 넘게 계속 개별된 국가로 있었고, 통일을 만약에 원했다면은 진작에 네, 뭔가 조치를 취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북한의 좀 유명한 전술이랄까 그런 게 있잖아요. 뒤에서 뒤통수 치는. 네, 솔직히 그런 것도 계속 의심해 봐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확실히 종전이 됐다고 해서 통일로 봐, 통일이 되는 거는 조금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무래도 인종이라든가 언어라든가 그런 면에서 이미 육십 년 동안 많은 일을 다르게 겪어왔기 때문에 분단으로 향하게 되지 않을까. 여러 가지 정부에서 하는 일들을 본다고 해도 북한 쪽에서는 북한들 자신만의 체제를 유지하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거 차이를 좁히는 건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통일이 돼도 분리된 삶을 살 것 같습니다. 남한과 북한이 분리된 지 오래돼서 언어나 사회제도, 군사정책 등 문화의 차이가 심해졌다 생각합니다. 그 오랜 시간에 걸쳐 달라진 것인 만큼 맞춰가는데도 오랜 시간이 걸릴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분리된 삶을 살 것 같습니다.
저도 개별 국가로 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통일을 반대하는 사람은 많은데 만약 통일이 된다고 해도 세금 같은 법에 있어서 아마 많은 변화가 있었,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에 대한 한계점이 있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개별 국가로 갈 것 같습니다.
저는 통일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최근 정상회담이 이뤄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 북, 우리나라와 북한의 사이가 허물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전 대통령분들께서도 이제 정상회담을 이루고 있었지만 최근 기사들을 보면은 문재인 대통령님께서는 김정은 정부의 말을 귀 기울이면서 아, 두꺼운 벽을 허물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기사가 많습니다. 통일이 된다면 우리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울 수 있고 좋은 나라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해서 통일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어, 생각하고 저는 통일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별 국가로 흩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상회담을 통해 양국 간의 견해를 좁히려고 하지만 분단이 오래된 만큼 짧은 시간 안에 통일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통일이 무조건 된다는 전제하에 일단은 통일이 된다 하더라도 초반에는 좀 이제 오랜만에 이제 만난 같은 한민족이고 또 반가운 마음이라든지 아니면 국제적인 관심이 되게 많이 있고 또 되게 큰 이슈가 되니까 초반에는 좀 같이 활동도 많이 하고 협력해가면서 잘 살아갈 것 같은데 이제 한 십 년부터 지나고 좀 시간이 이제 좀 흐른 다음에는 서로서로 좀 소홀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일단 개별 국가로 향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길이 마냥 어, 끝까지 이어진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고, 며칠 전에도 고위급 회담이 있었고, 남북 계속 이렇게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다 보면은 종전이 끝나고 바로 통일이 되지 않더라도, 어, 언젠가는 남과 북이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이산 가족분들도 남아 계시고, 남과 북이 통일한다면 지금은 감정적으로 많이 상해 있지만 우호적인 관계를 계속 유지하다 보면은 서로에게 이득이 되는 부분이 더욱 많기 때문에 어, 그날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통일이 언젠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